키스의 꿈을 꾸는 진정한 의미가 뭘까요? 키스의 꿈을 꾸는 것은 당신이 애정을 원한다는 증거입니다. 키스의 꿈이라도 해서 성적인 의미가 아닌 순수하게 연애를 하고 싶다 라든지 사랑받고 싶다 라고 하는 소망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 밖에도 잘해달라는 소망이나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키스를 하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키스는 입을 막는 것에서 비밀을 알리고 싶지 않거나 누설하지 않겠다는 마음이 나타나서 꿈에 그리곤 합니다. 단지 키스의 꿈의 내용에 따라서는 소망뿐만이 아니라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나 나쁜 일이 일어난다 라고 암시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꿈의 내용에 따라 의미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인에게 키스를 하는 꿈. 애인에게 키스하는 꿈은 흉몽으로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당신이 파트너에 대해 진지하게 사랑하지 못하거나 일부러 오해를 주는 태도를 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도 모르게 연인에 대한 마음이 멀어져 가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만약 당신 쪽에서 파트너에게 키스를 강요하고 있는 경우에는 상대의 마음의 변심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입술이나 손에 가볍게 키스하는 꿈. 당신이 앞으로 행복하고 멋진 사랑을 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짝사랑일 경우에는 좋아하는 상대가 먼저 고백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입술이나 손에 가볍게 키스하는 꿈을 꾸었을 경우에는 되도록 적극적으로 행동해보세요. 아무리 기회가 눈앞에 와도 행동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까요. 입술과 손에의 진한 키스의 꿈. 입술이나 손 이외의 농후한 키스의 경우는 나쁜 일이 일어나는 아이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가 나빠지거나 문제가 생겨 함께 있을 수 없게 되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꿈을 꾸었을 때는 상대방을 대하는 말이나 태도로 불쾌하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성에게 키스를 당하는 꿈. 당신에게 경고나 메시지를 주는 경고몽입니다. 이성으로부터 키스를 받는 꿈을 꿀 때는 당신이 사랑을 하고 싶은 욕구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솔하게 사랑하고 아프지 않기 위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동성과 키스하는 꿈. 당신이 동성에 대해 성적인 흥미를 갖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동성과 키스하는 꿈은 흉몽이며 당신의 사랑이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건 지금 같아서는 잘 안 된다는 뜻이에요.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접근법을 생각해보세요. 노인과 키스하는 꿈. 흉몽으로 시련을 암시하고 있어요. 당신에게 파트너가 있는 경우라면 서로의 마음이 식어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큰 싸움으로 사이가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원인 없이 자연 소멸할 수 있습니다. 짝사랑하는 사람과 키스하는 꿈. 대부분의 경우 심층 심리에서의 당신의 소망이 꿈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짝사랑 키스의 꿈에는 역몽적인 의미도 있기 때문에 사랑이 결실을 맺지 못하는 것을 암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상태라면 사랑이 결실을 맺지 않을 것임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내면이나 외모를 바꿔보는 노력을 해보세요.
닭이나 동물과 키스를 하는 꿈. 닭이나 동물 등 당신이 귀엽다 라고 느끼는 것과 키스를 하는 꿈은 길몽으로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개선되어 지금까지 사이가 나쁘거나 싸운 상대방과의 사이가 좋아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의 연인과 키스를 하는 꿈. 당신이 과거의 연인에게 아직 미련이 있거나 지금보다도 옛날이 즐거웠다거나 좋았다고 마음속 깊이 느끼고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과거를 그리워하거나 지금 상황에 불만을 갖고 있습니다. 그 밖에 당신이 지금의 파트너에게 비밀로 하고 있는 꺼림칙한 일이 있을 경우에도 옛 애인과 키스하는 꿈을 꾸어 버릴 수 있습니다. 육친과 키스를 하는 꿈. 상대방과의 관계에 큰 변화가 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순탄하던 연애가 갑자기 꼬이게 되거나 반대로 안 되겠다고 생각했던 사랑이 진전될 수도 있어요. 잘 되거나 관계에 익숙해졌을 때 더욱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요괴나 괴물과 키스를 하는 꿈. 당신이 컨디션을 잃거나 병에 걸려버릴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건강면에서의 불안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만약 불규칙하거나 건강에 좋지 않은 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생활을 개선하도록 하십시오. 끝으로 키스의 꿈은 거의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암시하는 흉몽이나 경고몽입니다. 짝사랑이나 파트너의 마음이 떠나는 이런 내용들을 보면 크게 실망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의 마음과 행동에 따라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흉몽이라고 해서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교제하는 방법이나 어프로치의 방법을 바꾸어 갔으면 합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 안 될지도 모르니까 좀 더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자 라든가 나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를 더 생각해 보자라는 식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키스를 하려고 하는 꿈은 당신이 상대방에 대해 마음을 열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상대가 키스를 해오는 꿈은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과 더 깊이 관계하고 싶어하는 것을 꿈으로 나타냅니다. 키스의 꿈은 성적인 것이 아니라 당신의 순수한 사랑, 이 꿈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간직해주세요. 당신의 마음은 상대에게 분명히 전해질 테니까.